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석환입니다. 거북목으로 진행이 되셔서 매우 걱정이 많으시겠습니다. 보통 우리 목은 측면에서 봤을 때 알파벳 C자 모양으로 이쁜 커브를 가지고 있어야 정상입니다. 그래야 약 칠 킬로그램에 달하는 머리 무게를 무리 없이 잘 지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구부정한 자세는 우리 목을 C자 모양에서 일자목으로, 일자목에서 거북목으로 진행시킵니다. 거북목으로 진행되게 되면 경추 주변의 근육과 인대에 무리가 가게 되고, 그러다 보면 디스크에도 악영향을 미쳐 경추 추간판 탈출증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변형이 되어버린 거북목을 이전의 C자 커브로 완전히 돌리기는 어려워도 최대한 이를 교정하고 주변의 근육 인대 치료를 시행하셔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비틀어진 척추관절을 교정해줘서 뼈대를 잘 잡아나가는 추나요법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추나요법은 한의사가 손 또는 신체의 일부분을 이용하거나 추나 테이블 등의 보조기구를 이용하여 환자의 신체 구조에 유효한 자극을 가하여 구조적, 기능적 문제를 치료하는 수기요법을 말합니다. 보다 정확하고 효과적인 추나치료를 받으시기 위해 한의 의료기관에 내원하셔서 정확한 검사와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